매달 나가는 월세 한두 푼도 아닌데 월급은 정해져 있어 당장 나갈 월세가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고민을 해결해드릴 월세 대출 상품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. 주택도시기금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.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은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 이하의 청년을 대상으로 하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, 순자산 삼 점 사오억 원 이하의 무주택 단독세대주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한도는 월세 기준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가능하며 월세는 월 오십만 원 이내로 설정됩니다. 대출 기간은 기본 이십오 개월, 최대 십 년 오 개월까지 가능합니다. 대상 주택은 임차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으로 월세 칠십만 원 이하인 주택이어야 합니다. 둘. 케이비 주거행복 월세대출. 케이비 주거행복 월세대출은 보증금이 있는 월세 계약을 체결한 고객에게 월세 자금을 지원하는 상품입니다. 부동산을 통해 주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 보증금의 오 퍼센트 이상을 계약금으로 지급한 성년 세대주를 대상으로 하며 서울보증보험증권이 발급되어야 합니다. 한도는 최대 오천만 원까지 가능하며 상환 방식은 일시상환으로 최장 이 년이며 임대차 기간 연장 시 최대 십 년까지 가능합니다. 대상 주택은 아파트, 연립, 다세대, 단독 다가구 주택, 주거용 오피스텔이 포함됩니다. 대출 신청은 입주 전 또는 임차 기간 중 언제든 가능합니다. 셋. 꾼다. 대출 중개 플랫폼. 꾼다는 대부금융협회 혹은 지자체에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만 입점되어 있어 안전하고 간편하게 이용이 가능한 대출 중개 플랫폼입니다. 또한 다양한 대출 상품을 비교해 볼 수 있으며 실시간 대출 문의를 통해 월세 대출 상담을 받아보신 후 한도 및 금리 확인하시어 당일 비대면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. 오늘은 월세 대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더욱 자세한 사항은 각 홈페이지를 통해 알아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대출 비교 플랫폼 꾼다.